안녕하세요. 나우앤티비의 조주은입니다. 요즘에는 작은 화면의 모바일 기기 컨텐츠를 손쉽게 대형 화면으로 보여주는 기술이 등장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바로 미러캐스트라는 기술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할 제품은 AP 시스템에서 출시한 TCAST인데요. 이 제품은 간단한 설치와 손쉬운 조작으로 미러캐스트를 즐길 수 있는 must-have 아이템입니다. 자, 그럼 먼저 본체 구성품과 외형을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제품 본체 이외에 편리한 설치를 도와주는 HDMI 젠더와 저전력 소비를 의도한 마이크로 USB 전원 케이블이 보이네요. TCAST는 가로 9.6, 세로 3.4, 두께 1.1cm로 비교적 작고 슬림하기 때문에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제품 끝부분에는 HDMI 단자가 위치해 있고 좌측에는 마이크로 USB 포트, 우측에는 동작 버튼과 상태 LED가 동심원 형태로 배열돼 있어 잘 짜여진 디자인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P 시스템의 TCAST는 기본적으로 미러캐스트를 지원하지만 타 제품과는 다르게 노트북 사용자를 위한 WiDi, 그리고 구형 스마트폰 사용자들을 위한 DLNA 기능까지 지원돼 모든 제품에서 폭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챕터에서는 TCAST의 설치부터 실제 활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이렇게 꼽고 끼우고 또 누르고 참 간단하죠?
네, 보시다시피 전송된 화면이 깔끔하게 끊김없이 재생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full HD 영상의 전송 기술의 핵심은 TCAST에 적용된 dual band 와이파이 기능입니다. 네, 지금까지 TCAST 제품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스마트폰이나 스마트패드 등 작은 액정으로밖에 볼 수 없었던 화면을 이제 간단한 설치, 손쉬운 설정으로 넓고 시원한 화면에서 여러 사람들과 함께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나우앤티비의 조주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